이제 이번에는 이제 ECU를 교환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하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본에서 하면 전부 다 순정이에요. 순정이 뭐냐 그러면 파를 다 낮춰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 이제 작업이 끝난 다음에 이제 풀파를 만들라 그러면 이것도 교환해야 되고, 다음에는 저 파워 필터도 교환해야 돼요. 자, 먼저 이거 한번 또 이야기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카울 뜯어야겠죠? 네, 카울 뜯는 거는 전부 다 3이네요, 3. 전부 다. 저는 여기만 뜯는 친구 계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여기가 좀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요 녀석들이. 저는 여기까지 그냥 다 뜯어버려. 전체 다 뜯을 생각이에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야. 한번 살짝 풀어주고, 전부 다 그냥 손으로 저는 풀릴 만큼에서 전부 다 풀 정도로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도 풀어주고. 근데 항상 두카티는 그렇지만 이게 조금만 잘못하면 그냥 볼트가 없어지더라고요. 떨어져 나가서. 그래서 참 할 때마다 참 잘해야겠다, 잘 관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그리고 항상 사용하는 볼트. 아, 딱 모기 많네요, 진짜. 한국도 덥죠? 네, 일본도 엄청 덥습니다. 어제 태풍 지나왔다는데 장난 아니게 덥습니다, 진짜. 보시죠, 모기. 야, 모기 뭐 약을 뿌려도 뿌려도 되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마도 열 끝나면 제가 모기 밥이 되었겠죠? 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날씨가 또 금방 또 좀 시원해지고 이러면 좋은데 그냥 그런 게 안 보여요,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국도 그렇지만 온난화 때문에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장난 아니네, 장난. 일단 그래도 할 거는 해야 되겠죠, 제가. <laughs> 처음으로 유튜브를 하는 거라서 한번 재밌게 해보려고 그러는데, 일단 처음은 제가 일단 이번에 하는 것처럼 해주고, 아, 잘 안 보이네. 아, 참 라이트를 보고 있네. 처음은 저도 잘 못해가지고 이런 거 제가 아는 기본 정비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토바이 투어, 그 다음에 리뷰, 한국에 없는 오토바이들 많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한 번씩 하나씩 하나씩 해보려고 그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기본적으로 편집 뭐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올릴 생각이에요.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세실 분이 혹시나 두카티 사시는 분들, 개인정보 가능하신 분들 한번 쓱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ECU 갈 때 여러 가지 그런 것들도 뭐 있기 때문에. 근데 한국에서 ECU 가나? <laughs> 안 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센터에서 하겠죠. 저는 개인정비를 그냥 하니까 이렇게 하지만 센터에 맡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게 제일 안전하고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정신건강에. 이놈의 두카티는 좋은데 디자인도 정신건강에 아주 안 좋습니다. <laughs> 한번 고장나면 아, 이거 뭐 감당이 불감당이라서 저도 이걸 뭐 꽤 많이 탔지만 뭐 별의별 거 다 했어요. 엔진도 위에는 전부 다 그걸 했었고 오버를 했었고, 아, 그래서 참 고생은 고생은 다 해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아유, 오늘 풀파워 만드는 거라서 한번 천천히 시간 내서 한번 보시면 아, 이렇게 풀파워를 만드는구나 정도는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아이고, 네, 필요 없는 영상들은 좀 빨리 영상 돌려서 보셔도 되고요. 이거 뭐 카울 뜯는 거야. 아시는 분은 아시는 거라서. 아, 이래, 이런 한 개 빼졌네. 이거 조심해야 돼. 이게 하나 잘못하면 큰일 나요. 여기 보시고. 하나 잘못하면 카울이 작살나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신경을 쓰셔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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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 하나를 걸어놓고, 여기 볼트 하나 걸어놓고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저는 지금 급하게 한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조금 해서 이렇게 살짝. 아, 보시죠. 아, 저도 많이, 많이 좀 장난을 많이 쳐가지고 많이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이거를 갈 거예요. 이거를 ECU. 근데 가는데 첫 번째는 모터를, 배터리를 빼어놔야 돼. 아니면 ECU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모터를 빼야 돼요. 보겠습니다. 모터 빼려고, 배터리 빼려 그러면 이러면서, 아, 이거 오겠네요. 아이고, 모기가 막 얼굴에 찌네. 아이고, 모기가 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밤에 하기는 또 영상 화질이 안 나오니까 밤에도 못하고.
일단 요거 하나 뺐습니다. 요거 빼서 두시고, 기본적으로 그럼 배터리를 뭘 빼느냐. 마이너스는 차 전체가 다 이렇게 움직여요. 배터리가. 플러스는 이제 직선으로 바로 연결돼서 되기 때문에, 아이고 시끄러워. 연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이거 만약에 이걸 만약에 마이너스를 빼서 하다가 이렇게 둑 되잖아. 그러면 팍 쇼크가 생겨요. 가능하면 마이너스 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마이너스 빼려면 이제 드라이버로 이제 수수 한번 빼보겠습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일단은 원래 진짜는 다 빼는 게 좋은데 저는 좀 불편해서 하나만 빼요. 아, 그래도 다 빼는 게 좋겠죠. 혹시나 모르는, 왜냐면 그래서 잘못해서 ECU가 날아가면 안 되는 거니까 가능하면 다 빼세요. 그냥 다 빼서 잠깐 이 잘못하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좀 잘 빼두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 다음에 좀 땅바닥에 앉겠습니다. 여기 무엇이죠? 이거 요 녀석을 빼야 돼요. 요 녀석. 아이고, 잘 안 보이네. 보이세요, 이거? 요거? 요 녀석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요것도 같이. 여기는 또 보면 여기 아스는 하나 붙어 있어요. 아스는 꼭 안 빠져주시도록 꼭 잘 보시고 체크해놔. 아이, 아파라. 아, 되게 아프네요, 이거. 어디, 이제. 다음에 이것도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선을 뺐거든요. 원래 여기 그게 있어요. 뭐라고 하냐. 여기 원래 레귤레이터가 있어요. 근데 너무 열이 너무 많이 받아서 저는 레귤레이터 반대로 뺐어요. 자, 그러면 제일 위험한, 이게 잘못하면 이제 큰일 나거든요. 이게 한 번에 빵 나가요. 이렇게 다 조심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거 나오면, 어떤 식으로 이제 이렇게 꼽으면 안 되는데, 안 꼽혀지는데, 그래도 가능하면 이렇게 꼽으셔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면, 여기 누르시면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가능하면 조심해야 돼요. 이게 민감한 부분이라서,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저도 처음에 할 때 되게 고생했어요. 요대로 내려놓고 요대로 꽂아 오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마도 이렇게 하시는 분 아마도 없을 거예요. 저 말고. 제가 알기로는. 왜냐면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왜냐, 그냥 돈 주고 맡기면 되는 건데, 그 다음에 뭐 풀파워를 그냥 없는 거다 이거 한국에서는. 다들 뭐 그냥 풀파워 상태로 오지 않습니까? 한국에는? 이거 뚜껑 닫고. 아, 이게 끝이에요 벌써? 간단하죠. 근데 간단한데 이걸 막 대충 해버리고 이게 그냥 해버리면 진짜 큰일 나요. 이 녀석 있죠, 이 녀석. 이 녀석. 선 꼭 꼽아야 돼요. 보기는 쉬운데 이게 또 긴장하고 막 급하게 하면 이건 또 착살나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좀 넉넉하게 제 영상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학생들이네요. 학교 앞인데 아이 시끄러워 이 새끼들. 근데 항상 조으실 때도 한쪽 쪼고 한쪽 쪼고 그러시죠. 한쪽만 꽉 쪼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너무 또 꽉 쪼으면 안 되죠. 토르크 관리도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토르크 관리 안 들어가가지고 어떡하냐. 자, ECU 작업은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간단한 작업인데, 이제 아까 봤던 영상처럼 ECU, 그 다음에 뭐죠? 아, 그거 마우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배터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배터리는 저는 신형으로 새롭게 했습니다. 또 여러분 생각하실 때 이거 처음에 기본 배터리는 마이너스부터 넣어야 돼요. 잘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네요. 플러스를 먼저 넣어야 돼요. 플러스는 전기가 흐르지 않아요. 일정 부분만 이제 전선으로만 움직이는 선이에요. 예를 들어서 따뜻한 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를 먼저 하면, 만약에 마이너스를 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하다가 플러스 어디에 대어버리면 또 차체에 대버리면 스파크가 생겨요. 그러면 차가 또 맛이 가고 또 이런 ECU 장치 제품들이 맛이 가버려요. 그러면 돈이 무지 깨집니다. 그렇게 전혀 할 필요 없으니까. 아, 배터리가 별로 없는 거야. 스파크 안 생기네요, 거의. 낮이라서 그러나? 아, 좀 생기네요. 12V라서 그렇게 찌릿찌릿 흐르진 않아요. 여기 요거 뭐냐 그러면 저는 여기 한국에서는 어떠시 뭐냐 ETC 하이피? 뭐죠? 하이피인가? <laughs> 고속도로에서 쓱 지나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랑 저는 이제 이 뭐냐 HID가 들어있어서 이런 거예요. 자, 여기 다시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요. 어려운 거 없는데 좀 뭐라 그러냐, 이렇게 좀 신경을 써서 해야 돼요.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신경을 써서 해야 되는, 해야 된다는 점이 있어요. 이게 일단은 풀파워 기본이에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여기에 이게 또 파워 필터 교환이에요. 파워 필터 뭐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것도 한번 교환하도록 오늘 해보겠습니다. 이 그림이 아니라 이게 안에 이렇게 들었어요. 아유, 알아. 그렇게 하는데 순정보다 일단은 조금 파워가 한 5% 더 올라간다는데 타봐야 돼요. 안 타봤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요건 좀 이따 한번 다시 영상으로 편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제가 한 개 더 할게, 반대편에 있는 이거를 교환할 거예요, 오늘. <clears throat> 한국에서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본에서는 이제 레귤레이터를 많이 이제 한국 순정 제품으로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일본 제품으로 많이 변경했어요. 이걸 한번 다시 변경해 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변경됐는데 상태가 조금 안 좋아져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저 반대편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시 가울을 똑같이. 아, 또 모기가 또 오네요. 또 제 몸이 땀이 많아서 그러나요? 모기가 진짜 많이 오네요. 엄청 몰리겠습니다. 근데 <laughs> 날씨도 덥고 모기 많을 수밖에 없어요, 진짜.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네. 아, 이런. 죄송합니다. 다른 거 골랐네요. 아, 이럴 때 있으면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여기도 다시 이걸 사용해서 볼트를 다 넣을 거예요. 왼쪽 오른쪽 볼트가 어렵다 그러면 봉다리 뭐 비닐봉지 같은 데다가 하나 정리하셔가지고 나눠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대충 다 알아서 그냥 쓱쓱쓱쓱 푸는 겁니다. 이걸 한 다음에 이거 이게 언더카버를 빼서 필터 교환할 거예요. 파워 필터로. 오일 좀 없나요, 제 거야? 일단 오늘 해볼 거 다 해볼 거예요. <laughs> 유튜브 처음이라서 그런지 할 거 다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소리가 이상하다, 아, 그럼 뭐 그런 데도 하고, 또 뭔가 이상하다 그러면 또 다음에 또 하고, 이렇게 해보려고 그럽니다. 세차도 좀 하고 싶은데 저희 집이 아파트라서 세차를 하기 좀 어려워요. 물을 주고 그러기가 좀. 예전에는 한국말로 전원주택이죠. 전원주택에 살았을 때는 그냥 세차하고 막 그랬었는데, 아마 제 블로그 찾아보시면 있을 것 같은데, 그 블로그에 뭐 세차 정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튜닝 정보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볼 수 있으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laughs> 워낙 옛날에 하다가 중간에 안 한 거라서 요즘 거는 잘 없어요. 그래도 이쁘게 봐주시면 예전 정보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 하면서 여기 볼트는 두카티는 볼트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팔아놨던 게 간단하게 여기만 떼도 괜찮은데 제 거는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부분에 볼트가 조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저는 이렇게 떼요. 여기도 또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여기를 저를 잘 까먹더라고요. 저도. 아, 벌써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녹이 썰어 버렸네요. 녹수는 볼트 안 쓰려고 가능하면 했는데 이게 참 이 녹이 슬어버렸네 조금. 아, 진짜 덥네요. 근데 이거 정비하시는 분들 보면 그 두카티 이제 딜러에 가서 맡기지 않습니까? 근데 그만큼 돈 지불해도 아까운 게 아닌 것 같아요. 두카티는. 해보니까 많이 시간이 들어요, 이거. 아, 진짜. 이거 무시 못해요, 그러니까. 두카티는. 그냥 제가 일본 오토바이라 모터사이클이라 그러면 그냥 저도 오토바이를 많이 타서 그런데 진짜, 아유, 죄송합니다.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일본 오토바이라 그러면 그냥 쓱쓱쓱 하는데 두카티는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제. 뭐 왼종일 이걸 해야 돼, 왼종일 진짜. 일단은 근데 또 전문가들이 보고 제 정비 보고 뭐 이상하다 뭐 말하시는 분 계시면 양해해 주세요. 저는 그냥 초보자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뭐 초보자가 뭐 하는데 뭐 완벽하진 않죠. 그냥 그러니 봐주시면 돼요. 물론 어떤 의견 있으시면 말씀하시는 건 전혀 문제 없죠. 그리고 8mm, 10mm일까요? 8mm네요. 8mm로 요걸 분해해야 돼요. 요거 바꿀 거예요. 아, 바꾸면 요걸 바꿔야 되겠네요. 죄송해요. 여기 일단은, 아유, 모기들. 아유, 진짜 모기들 장난 아니네요. 오, 안 빠지네, 이거. 나 뺐어요. 이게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릴 텐데 전부 배선을 다 땄어요. 그래서 저기다 넘겼어요. 한번 다음에 정리해 드릴게요. 아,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몇 밀일까요? 이 정도 될 것 같네, 보니까. 아, 진짜 모기약을 계속 이렇게 뿌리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보시면 요게 regulator는 그 generator 나온 세 개의 선이에요. 1, 2, 3. 이게 전기를 여기서 빼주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반대편에서 들어오는 마이너스 플러스 배터리가 연결하는 선이에요. 4개, 3개가 돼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4개는 이쪽으로 이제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고, 색깔을 이렇게 보시오. 이렇게 검은색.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레귤레이터에 대해서는 한번 제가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이것도 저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뒤에 있네. 어떻게, 뭐라 그러죠? 지금 이걸만 가지고 설명이 좀 어려워요. 신빌이네요. 왜냐하면, 이건 도면이나 그림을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훨 괜찮아요. 근데 또 보면, 이게 또 안 맞는 분도 있거든요. 그냥 순정으로 쓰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쓰시면 되고, 저는 일단은 이게 어떻게 받았어요. 받아서 한번 해볼까 싶어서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너무 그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어렵게 생각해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번 바꿔보고 안 된다 그러면 다시 또 몰래도 쓰면 되죠 뭐. 원래 순정 거도 가지고 있거든요. 가지고 있는데 워낙 열에 약하다 보니까 두카티가 레귤레이터가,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상태가 안 좋아지고 계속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때는 바꿔야죠. 왜냐면 또 가서 중간에 꺼지면 어떡해요. 엔진 퍼지면 짜증이 얼마나 안 돼요. 아시죠, 여러분? 아이고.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말이 또 사투리가 또 그렇다. 그 다음에 또 일본어 오래 살다 보니까 <laughs> 말이 좀 안 맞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 부분 넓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새 제품. 일단 제품 똑같아요, 번호도. FH2020A. 일단 3.2. 일단은 한번 바꿔볼게요. 바꿔서 상태가 안 좋아지면 다시 또 바꿔야죠, 뭐. <laughs> 저도 뭐 설마 뭐 엔진이 맛이 가겠습니까? 이거 하나로 전기 때문에. 그런 마인드라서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돌리고 이렇게 해보겠네요. 일단 마우라를 지금 뜯고 같이 하는 김에 언더카울도 어퍼카울도 떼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오해 말아주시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봐주십시오. 아이고.
근데 이걸로 되게 엄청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정신 나갔냐 막 이렇게 가지고. 뭐 근데 자기 오토바이, 아이고, 물론 이게 잘못된 정보가 공유되어서 오토바이가 맛이 간다 그러면 제가 뭐 할 말 없지만, 그러면 하지, 그런 사람들을 위험하다 생각하시면 하지 마세요. 근데 그 정도 마음도 없이 이 정도까지 뜯겠습니까? 그 정도. 그런 마음이 없고 안 뜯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거 할 필요 없죠. 딜러에서도 추천해 줄 필요도 없고. 저는 이렇게 해보니까 이제 배터리도 안정적으로 이제 충전은 되고, 그 다음에 잘 버티더라고요. 근데 워낙 열이 많아가지고 두카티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워낙 뜨거워가지고 이게 오토바이인지 볼런지 정도 모르겠어요. 진짜 볼러예요, 볼러. 일단 한번 보고. 근데 또 RPM이 좀 낮을 경우도 있거든요. 그때는 여기 보이시죠? 요걸 제가 조금 수정할 거예요. 여기랑 여기 틈새 보이거든요. 여기 안 보이는데 보기 힘드네요. 저기 안에 있는데 조금 보기 까다라. 좀 한번 보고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오케이. 일단 수정했으니까 일단 놔두고, 이제는 언더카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진짜 뭐 일 많네요. 언더카 뜯으려 그러면 좀 자리를 만들어 놔야겠죠. 상태가 또 뜯어 없으면 또 곤란하니까 언더카를 뜯으려 그러면 이것도 일이 많습니다. 전부 다 뜯어야 돼요. 일단은 파워 필터를 처음 한번 해보는 거니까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나 그 다음에 뭐였지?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이것도 아니었고 여기였는 것 같아요. 생각 안 나네요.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앞에 여기 다 뜯어야 되거든요. 일단은 앞대가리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